이천십구 년 시월 일일, 시월의 첫날입니다. 지금 현재 미국의 어, 씨엔비씨 메인에 나와 있는 이슈는 미국 제조업 지수, 미국 피엠아이 지수에 대한 이야기, 십 년 만에 최악의 수치다 하는 부분들이 메인에 나와 있고요. 중, 홍콩 국경절 경찰이 중국 국경일에 최루탄을 발사했다. 안 좋은 소식이 지금 시장에 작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닥스가 지금 현재 일 점 삼이 퍼센트 하락. 어, 유럽 증시하고 미국 증시가 지금 다 하락을 하고 있어요. 미국 증시 삼 대 지수를 조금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에스앤피, 다우, 나스닥 모두 급락하고 있죠. 에스앤피 퍼센트, 다우 같은 경우도 일 점 이오 퍼센트, 나스닥은 조금 강해요. 팔십팔 퍼센트, 나스닥 같은 경우가 약간 좀 그래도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일부터 칠 일까지가 휴일이에요. 주가도 하락하고 있다. 그러면 이슈를 조금 볼게요. 이게 왜 하락하는가 라고 보면, 음, 가장 중요한 지표가 매월 일 일에 발표되는 피엠아이 제조업 지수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거는 일정 부분 표본을 정해서 설문조사를 돌리는 거예요. 그 담당자들이 그러한 것을 작성해서 그 전체적인 부분들을 피엠아이 제조업 지수로 만든 부분이, 미국의 제조업 지수가 사십칠 점 팔이에요. 오십, 그러니까 제조업이 괜찮은 부분이다라고 하고 오십 이하권은 침체된 상황이다. 지난 구월부터 이게 꺾이기 시작했어요. 팔월까지는 괜찮았는데 지금 사십구 점 일 굉장히 하락했고, 전달 대비해가지고 이번 달 사십칠 점 팔, 이게 미국 씨엔비씨의 지금 현재 메인에 나와 있는 가장 하-, 하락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부각되면서 지수 하락을 이끌고 있는 이유다라고 보시면 돼요. 증시 휴장일을 보면은 시월 달에는 휴일이 좀 많아요. 국내 같은 경우는 삼 일과 구 일이 휴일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 이제 옵션 만기일이 다음 주에 있는데, 만기, 아니, 시월 십일이 옵션 만기일인데, 어, 이틀간의 휴일이 지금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본 같은 경우도 십사 일과 이십이 일이 휴일이고요. 중국 상해지수 같은 경우는 일 일에서부터 칠 일까지 열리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고, 홍콩 같은 경우는 일 일과 칠 일만 열리지 않는다. 내일은 또 열리게 되겠죠. 중앙일보 나온 부분이 시위 중 홍콩 경찰이 쓴 총알에 피 흘리며 쓰러진 십팔 대 학생이 있다라는 부분들, 현지 언론은 경찰 총알 발사 사실을 인정했다. 국내 이슈가 나오는데 굉장히 좀 중요한 얘기죠. 물가 하락, 농산물 유가 하락에 소비자 물가 영 점 사 퍼센트, 두 달 연속 마이너스다. 중요해요. 구월 물가 상승률을 발표했는데 디플레이션 가능성은 해서 소비가 침체되고 있는가라는 부분들에 대한 의문을 가지는 부분이 나왔었고요.
이 부분을 보기 위해서는 이제 통계청, 통계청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거기 보시면은 구월 소비자 물가 동향 여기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은 이 부분이 나옵니다. 구월 소비자 물가 동향 요약에서 구월 소비자 물가 지수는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가 상승하고 전월 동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가, 이게 이제 에스비에스 뉴스에 나온 부분들인데 사상 첫 마이너스 물가 D의 공포, 정부는 강력 부인하고 있다. 이 디플레이션의 공포죠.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정부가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하냐면, 김용범 이제 기재부 차관은 일본의 디플레이션 기간에는 조사 대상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가격이 떨어졌지만 우리는 품목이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다. 한국도 일본식 디플레이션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김용범 기재부 차관이 이야기할 때는, 그러니까 일본은 육십 퍼센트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가격 하락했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다. 앞으로 좀 봐야 돼요. 현재는 아직 디플레이션의 초입일 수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강력 부인하는 부분들, 그러니까 정부 지금 디플레이션은 아니다라고 하는 부분이고, 사회적으로 봤을 때는 서민들이 체감하는 부분으로 봤을 때는 소비가 줄어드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죠. 같은 경우도 이마트를 주기적으로 가는데 거의 이 주 정도에 한 번씩은 가요. 지난 주중이죠. 주중에도 이마트를 갔었는데 사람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러면 계산대에 제가 그냥 가자마자 계산을 할 수 있는 그만큼 이마트에 손님이 없다. 그리고 이마트가 지금 실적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이러한 부분들이 소, 서민들 소비 여력이 점점 줄어들고 있지 않은가라는 부분들, 그러니까 한국 경제가 좋지 않지 않나 이런 부분들. 그동안에 외식 물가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올랐죠. 제가 자주 외식을 하기 때문에 근 이 년 사이에 어마어마하게 올랐다라고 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소비가 너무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 이제 구매력이 좀 떨어진다라는 부분이죠. 서민들의 구매력이 떨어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 엄청나게 고공행진의 물가에 구매가 떨어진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소비자 물가 지수를 하락시키고 있는 부분들이 아닌가. 그러니까 인건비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이 뛰면서 과자류라든지 뭐 이러한 부분들이 엄청나게 뛰었죠. 이 년 사이에 엄청나게 뛰었는데 인건비가 뛰고 이런 식료품 물가가 뛰고 뭐 아이스크림, 과자, 뭐 쌀이라든지 농산물 이러한 부분들도 많이 뛰었죠. 이 년 사이에. 그런데 문제는 너무 비싸니까 서민들이 구매를 줄이고 있다라는 부분. 싼 것을 찾아서 먹고 살아야 되는 필수품 외에는 다른 부분들을 많이 줄이고 있는 게 아닌가. 이게 소비자 물가가 하락하는 이유가 아닌가. 이러한 부분으로 해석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경제가 지금 잘 안 돌아가고 있다라는 거는 확실합니다. 자, 금일 제가 이제 주식시장을 보면 어, 저 같은 경우는 뭐 시그네틱스 이야기 드렸는데 금일 그 부분을 조금 더 천 원에 동일한 가격에 매수를 했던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케이엔엔 같은 경우는 이제 홍정욱 씨의 따님, 따님의 마약 관련 그러한 부분 때문에 많이 하락을 했죠. 홍정욱 관련 대선주 같은 경우는 글쎄요, 이게 쉽지 않을 거라고 저는 봐요. 그동안 우리나라 관행에서 대선 주자가 자식들이 마약 관련해 이 이슈가 있었다라고 하면 거의 대선을 포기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대선 주자로서의 가치가 이제 사-, 사라진 부분이고, 뭐 정치를 할 수는 있겠죠. 국회의원 같은 경우는 할 수는 있겠지만 대통령 후보로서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반사 이익적인 부분들이 분명히 있긴 있었지만 뭐 화천기계라든지, 그런데 가치 이슈가 조금씩 사라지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고요. 많이 오르는 부분들은 또 공매도가 때리는 부분들이 있어요. 어, 이익 실현 물량들이 출회되는 부분들, 그렇기 때문에 대선주는 당분간은 조금 쉽지 않지 않을까라는 부분들을 이야기 드리고요. 금일은 미국 피엠아이 제조업 지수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중소형주에서 수익률 게임, 개별주에서 기관이나 외국인들도 그동안 많이 던진 부분들도 있고 해서 수익률 게임을 몇몇 종목으로 할 수밖에 없다라고. 내일은 금강산 관광 개성공단, 요게 시초가에 조금 강할 수도 있겠지만 시장이 워낙 안 좋으면 여기서도 수익 실현이 나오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올렸다가 그냥 패버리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가장 중요한 것은 지수와 이러한 부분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중요한 건 뭐 펀더멘탈 대비해서 저평가 종목들 같은 경우는 괜찮을 거라고 봐요. 만약에 지수가 일, 이 퍼센트가 빠진다라고 했을 때 그 정도 수준 내지는 그보다 안 빠지는 부분들이 강한 부분을 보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대신에 그동안 좀 급등했던 테마라든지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죠, 지금. 그리고 이게 이제 피엠아이 지수가 꺾였다라는 거는 경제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미국이 전 세계 시장을 주도를 했어요. 근데 일정 부분 지금 안 좋아지고 있다라는 거를 반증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십칠 점 팔까지 떨어졌다라는 거는 조금 미국 경제에도 경고등이 조금 열렸다라는 부분들이고요. 이제는 강세장이 쉽지 않다라는 부분들로 반증될 수 있고, 언제 어느 때 숏게임이 크게 나와도 이것은 이상하지 않다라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D의 공포, D의 공포 같은 경우는 좀 글로벌 시장과 연동돼 가지고 지켜볼 만하다. 국내의 D의 공포, 미국 피엠아이 지수, 그 다음에 첫째 주 금요일은 뭐가 발표됩니까? 실업률과 비농업 고용자 수가 발표가 돼요. 비농업 고용자 수 발표와 실업률이거든요. 이 부분이 가져오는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고요. 만약 여기서도 시장 상황이 호전되지 않고 근데 이게 안 좋아진다라고 했을 때는 숏게임이 크게 나올 수도 있는 부분들이다라고 어, 보셔야 돼요. 그래도 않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요일날 이 부분을 굉장히 주목하셔야 되고, 금요일날 국내는 삼성전자 잠정 실적 발표가 있죠. 시월 사일 잠정 실적 발표가 어떻게 나오는지 장 시작 전에 보통 여덟 시 한 삼십 분에서 아홉 시 사이 장 발표가 나오죠. 그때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이제 이슈는 트럼프 탄핵과 관련된 이슈가 계속 부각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경제 지표를 조금 주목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성공 투자하십시오.